매일 아침 말씀 2024년 4월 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장 38절부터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50절부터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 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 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아도니야와 솔로몬입니다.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했습니다. 어쩌면 인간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때 아도니야가 솔로몬보다 어떤 자격이나 능력이 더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려 했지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솔로몬은 자신이 왕위에 오르는 동안 그 순간까지 자신이 주도적으로 선택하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을 통해 준비하고 인도하셨지 솔로몬 스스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아도니야의 잔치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사람들을 불러 모은 바로 그 잔치에 하나님의 사람 나단 선지자를 초청하지 않았는데 이를 이상하게 여긴 나단 선지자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윗과의 맹세를 기억했고 다윗을 찾아가 솔로몬이 왕위에 오를 수 있도록 했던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려 한 반면에 솔로몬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삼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이후 아도니야는 자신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제단 뿔을 붙잡고 솔로몬에게 나를 죽이지 말아달라고 맹세할 것을 요구합니다. 솔로몬은 이와 같은 아도니야의 요청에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이라면 그가 살 것이지만 악한 사람이라면 죽게 될 것이다 라는 말과 함께 그를 살려보냅니다. 성경에서 선함과 악함의 기준은 세상이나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도니야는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여호와 하나님을 이용하려 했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생명을 구원해 주실 것을 간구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 속한 아도니야는 악인이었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인간적인 노력을 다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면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을 붙잡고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 되주심을 믿고 주의 은혜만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려 했지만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솔로몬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인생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내 스스로가 주인 되고 내 스스로 무엇인가 이루려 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그런 인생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의 삶을 붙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